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야, 삼성전자가 제가 자 주식이 좀 빠질 때는 한 사만 오천 원대까지 빠진다. 그리고 올라가면은 이제 뭐 팔만 오천 원, 뭐 십만 원까지 찍을 가능성이 있다. 근데 올리지 않는 그 첫 번째 이유가 개인들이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 개인들이 이백만 명이 갖고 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쉽게 주가를 올리지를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전문가들이 동원되죠. 누가 그림을 잘 그리는 이런 칼잡이들이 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싹둑싹둑 이제 어? 잘려져 나가는 거예요. 자, 근데 그래도 꽉 잡고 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이제 전기톱을 가지고 오죠. 나무를 자르려고 이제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그럼 나무 다 자르면은 어떻게 됩니까? 망하죠. 그러니까 나무를 자르려고 흉내만 내고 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냥 꽉 잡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자, 삼성전자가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가겠냐? 팔만 오천 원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의 단점이 어디에 있냐? 뭐 메모리, 반도체 뭐 등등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배당금을 적게 줘요. 지금 영업이익과 뭐 순이익이 크게 썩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실적 이런 것들이 과거의 이 호황 이런 걸 보다 뒤떨어지니까 쥐꼬리만한 배당을 준다. 근데 가장 안전한 게 또, 어, 삼성전자예요. 비트코인 하면 비트코인이잖아요. 자, 이더리움 이런 것처럼 우리나라의 아, 삼성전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코스피 뭐 이천 포인트에서 지금 뭐 삼천 포인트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삼천 포인트, 삼천이백 포인트 여기에서 삼성전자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굉장히 많이 기여도가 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오만 원에서 지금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대 이렇게 돌파하고 있는 그 원인은 코스피를 올려주고 있다. 그럼 누가 사겠습니까? 개인들이 사겠습니까? 개인들은 계속 던지고 있죠. 지금 이익 실현을 하고 있다. 그러면 기관들이 사고 있죠. 기관들 중에 누가 사고 있죠? 연기금이 사고 있죠. 연기금은 누구죠? 국민연금, 퇴직연금, 뭐 군인연금, 그 다음에 사학연금, 이런 연금이 어, 네 가지는 정부에서 지원해 주죠. 예, 손실 보면 정부의 세금으로 갖다 내는데 그 세금을 또 따지고 보면은 기업이나 개인들이 내는 또 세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기금에서 굉장히 사들이고 있다. 이 사람들은 최소한 뭐 어떠한 이 주기를 보는 거죠. 물리학에서 주기 뭐 이, 삼 년 뭐 이렇게 뭐 사이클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주식 용어로서는 그런 어, 타이밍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한번 매수하면 최소한 십 년은 가야 돼요. 이런 종목은 워렌 버핏 할아버지도 삼성전자 주식은 사질 않아요. 그 이유는 아, 힘드니까. 뭐 반도체에 대한 용어가 굉장히 힘들죠. 또 휴대폰이 지금 뭐 애플이 삼성전자 따라가죠. 폴더 이런 거.
그 다음에 또 가전제품 이런 것도 분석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또 요즘 뭐 워낙 제품이 좋기 때문에 저도 뭐 휴대폰 지금 삼성 거 쓰고 있지만은 삼 년 동안 거의 뭐 바꾸지 않아요. 또 앞으로 바꿀 생각도 없고 몇 번 떨어져도 지금 사용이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것은 딱 한 가지다. 배당금을 적게 주고 있다. 배당금은 직구리만큼 주는데 이거를 좀 정부에서 개선을 해줘야 돼요. 어떻게? 배당금을 많이 줘라. 그러면은 배당금을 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삼성전자가 갖고 있는 부동산을 어느 정도 처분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순환 뭐 출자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있거든요. 자, 이게 최대 주주가 지분 영 점 영영영 퍼센트를 갖고 있는데 거기에 총수로 갖고 있다. 회장을 갖고 있다. 그 이유는 내가 삼성생명 지분을 십 퍼센트 갖고 있다. 근데 삼성생명이 그 지분, 그 회사의 지분을 몇 프로 갖고 있다? 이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최대 주주인데 내가 삼성전자의 주식을 뭐 오 퍼센트 이상, 뭐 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삼성생명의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결국은 삼성을 좌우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또 삼성생명을 디테일하게 분석해 보면은 또 보험업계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개인 분들이 이제 보험이나 연금, 뭐 퇴직연금 이런 수많은 돈들을 계속 음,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당을 조금 주면은 정부에서 굉장히 많이, 어, 세무조사도 해야 되고, 자, 이 기업에 대해서 뭐 한국거래소가 분석도 해야 되고, 자, 이렇게 나가야 돼요. 앞으로는 이재명 정권의 오 년이잖아요. 이 오 년 동안 코스피가 오천 간다 그랬거든요. 오 년 뒤에 갈지 오 년 안에 갈지 지금 당장 갈지는 몰라요. 근데 지금 상법 개정하고 또 뭐 상법 개정이 이거 하나로 끝나나요? 뭐 이 차, 삼 차, 사 차 계속 나오잖아요. 또 나름대로 또 자기의 득과 실을 따져서, 어, 뭔가 좀 불만이 또 나올 수도 있죠. 자, 이렇게 지금 정부에서는 상법 개정해서 소액주주들에게 부동산 투자는 이제 그만, 그리고 무엇을 해야 됩니까? 어, 주식 투자를 하라고 강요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정부에서 뭔가 책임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것은 바로 개인 소액주주들에게 안 좋은 법들, 이런 것들은 계속 지금 뜯어 고치고 있다. 법이라는 건 원래 뜯어 고쳐야 돼요. 현실에 맞지 않는 법은 그것은 하나의 법이 아니라 이것은 악법이죠. 그 악법도 법이라고 그래요. 자, 이런 것들을 계속, 어, 개선해서 여러분들이, 예, 개인 투자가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해야 돼요. 자, 우리도 미국처럼 분기마다 일 년에 네 번씩 배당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돼요. 뭐 한 석 달 있으면 배당금 받고, 석 달 있으면 배당금 받고, 일 년에 네 번씩 배당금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백만 원을 네 번이 쪼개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주는 게 맞는 거예요. 미국처럼. 자, 그리고 이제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국민연금도 뭐 이런 것들 뭐 퇴직 저 주식으로 또 준다, 뭐 이런 말들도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식 투자가 이제 개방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외국인들에게만 좋은 이런 먹잇감이 되지 말고 어, 개인 투자가들도 주식 투자하면 야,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이렇게 좀 뭔가 품격 있는 사람이다, 어, 신사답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어, 주식 투자가 좋게, 조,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돈이 몰려있는데 우리나라 돈으로 삼백조가 지금 고객 예탁금이 있다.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거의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삼십 조도 안 돼요. 지금 고객 예탁금이. 자, 그러니까 그거를 다 가지고 와야 된다. 다는 아니라도 최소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는 갖고 와야 돼. 백 조 정도는 고, 고객 예탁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용이나 미수 이런 거가 많이 쌓이면은 이게 버블이 생겨버리는 거죠. 공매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은. 그러니까 그런 종목을 피하고 진정하게 올바르게 진국 있죠? 이 설렁탕 보면 진국, 뭐 어떠한 약품을 넣어서 뭐 식용약품을 넣어서 이 칼라를 만드는 게 아니라 진정하게 이제 장작불 떼서 이제 뭐 거기 온도 조절해서 그게 일어날 수 있게 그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분석해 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